계양구 족구클럽 리그전 일반 2부 스카이 대 드림. 스카이 오른쪽, 드림 왼쪽. 현재 스코어 2대 0, 1점 취득해서 3대 0 되겠습니다. 스카이 서브. 자, 드림 찬스볼 강공. 공격 성공. 3대 1. 드림 서브. 자, 그대로 넘고요. 자, 드림 찬스볼. 네. 공격 성공. 3대 2. 드림 서브. 자, 스카이 공 만들어줬고 찬스볼 연타. 네. 자, 다시 드림 밀어치기 강공. 수비 좋았고요. 자, 토스 연타성. 자, 드림 찬스볼 밀어치기 강공. 수비 미스. 3대3. 드림 서브 강공. 스카이. 자, 수비 불안했습니다만. 자, 공. 네, 넘겼습니다. 자, 드림 찬스볼. 자, 공 잘 받았고요. 스카이 찬스볼. 다시 드림. 네. 공격 성공. 3대4. 드림 서브. 자, 스카이 찬스볼 강공. 드림 찬스. 자, 그대로 넘겼고요. 다시 드림 공 세팅 됐고 찬스볼.
자, 잘 넘겼습니다. 수비 좋았습니다. 자, 드림 찬스볼. 수비 좋았고요. 자, 토스 공격 밀어치기. 자, 드림 찬스볼 발코 아웃됐습니다만 발 맞고 세이브 인정. 3대5 2점 차. 드림 서브 아웃. 4대5. 자, 드림 찬스볼 강공 수비 좋고요. 정은성 네트 맞고 공격 성공. 5대5. 자, A킥 잘 쐈습니다만 수비 좋았고요. 자, 드림 거리 있고 밀어치기 강공. 자, 스카이도 거리 있고요. 강공. 자, 오버됐습니다. 역전 다시 6대5. 스카이팀 1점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발등 강서브 드림 찬스볼. 네, 아웃 판정. 7대5. 스카이 서브 드림 찬스볼 카트공 거리 있습니다만 짧게 떨어지는 공. 7대6 한 점 차. 따라붙는 드림팀 강서브 좋고요. 네, 공격수 쫓아가지 못해서 7대7. 드림 강서브 다시 드림 밀어치기. 자, 스카이 찬스볼. 네, 공격 성공. 8대7. 자, 리그전 예선 네, 17점 듀스 없이 플레이되고 있습니다.
자, 발코 페인트 성공. 8대8. 스카이 찬스볼. 자, 다시 스카이 찬스볼. 좋고요. 바로 네트 앞에 떨기는 공 수비 받았습니다. 자, 카트. 자, 스카이 밀어치기. 드림 강공구사 수비 좋았고요. 자, 공 넘어왔고요. 스카이 찬스볼. 자, 공 만들어졌고요. 연타했습니다만 수비 받아냈습니다. 자, 다시 스카이 거리 있고요. 자, 아웃됐습니다. 9대8 코트 체인지. 스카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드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스카이. 자, 드림팀 커트볼 공격 성공. 스카이 아웃. 10대 9. 스카이 다음 서브. 자, 드림 찬스볼. 스카이 네, 돌려치기.
자, 3코트 황호 동양 B, 황호 동양 B,
돌려치기 연타 공격 성공. 10대 10. 자, 아직 모릅니다. 10대 10. 드림 찬스볼
슈파 스카이 A.
아웃. 다시 역전. 11대 10. 왼쪽 11, 오른쪽 10. 스카이 서브.
자, 밀어치기 강공. 자, 잘 넘겼습니다. 드림. 네, 발코 공격 성공. 11대 11. 자, 일반 2부 예선전 드림 대 스카이. 현재 스코어 11대 11. 자, 진행 중입니다.
자, 2코트 승리 시 4돌림. 2코트 승리 시 4돌림.
여기 네트. 자, 스카이 연타. 자, 토스 좋았고요. 네, 못 넘기는 공. 자, 그대로 진행됩니다. 자, 스카이 공 높고요. 오버됐습니다. 다시 동점 12대 12. 자, 스카이 강공. 자, 드림 찬스볼. 밀어치기 했습니다. 수비 좋았고요. 스카이 앞에 떨게 튀는 공 잘 받아냈고요. 다시 드림. 네, 수비 좋았습니다. 자, 살려냈고요. 아깝습니다. 아우. 13대 12. 자, 드림 서브. 다시 드림. 자, 밀어치기 수비 좋았고요. 자, 스카이 공 세팅 됐고요. 강공했습니다. 수비 받아냈습니다. 다시 드림 찬스볼. 네, 수비 좋았고요. 자, 토스 좋았습니다. 강공. 드림 수비 좋았고요. 다시 드림 공격. 밀어치기.
네, 살려냈고요. 그대로 넘겼습니다. 드림. 네, 수비 좋았고요. 자, 스카이 찬스볼 강공. 다시 드림. 자, 밀어치기. 스카이 강공구사 수비 좋았고요. 다시 드림. 네, 수비 살려냈습니다. 네, 수비 미스. 다시 동점 13대 13. 막상막하. 스카이 서브. 드림 강공 수비 좋았고요. 다시 스카이 드라이브성 공격 수비 받아냈고요. 드림 밀어치기. 다시 강공했습니다만 아웃. 드림 1점 앞서가고 있습니다. 14대 13. 자, 드림 서브. 네, 네트에 걸리는 공. 다시 동점. 드림 스카이 서브 강공. 자, 수비 좋았고요. 자, 토스 좋았고요. 드림. 자, 공. 자, 드림 공 만들어 줬고요. 페인트. 네, 페인트 성공. 15대 14. 다시 1점 앞서가고요. 스카이 찬스볼. 자, 드림 찬스볼. 네, 네트에 걸리는 공. 자, 다시 동점. 자, 빅게임입니다. 결승전 같은 게임. 스카이 서브.
네. 다시 1점 리드 드림. 16대 15. 자, 스카이 공 만들어졌습니다. 네, 앞에 떨기는 공 받아냈고요. 자, 드림 수비 좋았고요. 스카이. 네, 멋있는 공 넘어차기 했습니다만 아웃. 17대 15 드림 승. 예. 스카이는 예, 공격수가 70대입니다. 자, 드림팀은 일반부 선수급인데 일반 2부에 나오셨군요. 감사합니다.